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어, 오늘 이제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 주를 남겨놓은 거의 마지막에 다다르는 이제 시월 포드 익스플로러 이공이공 출고 인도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고요. 어, 원래 오전에 인도 하나가 더 있었는데, 아, 또 영상은 못 찍고 인증샷만 남기게 되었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아, 우리 저랑 정말 그 대학교, 대학교 때 친한 친구의 거의 뭐 베프 같은 그런 친동생 같은 동생 인도가 있어가지고, 어, 아침에 인도를 드렸고 인증샷만 찍게 되었고요. 어, 이제 그 열한 시 조금 넘어가지고 이제 충북 제천에서 이제 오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이공이공 포드 익스플로러 인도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어, 우리 고객님께서 선택해주신 차량은, 어, 이공이공 포드 익스플로러 스타 화이트의, 어, 샌드스톤 베이지 시트에 이제 블랙 에디션, 오레오 에디션을 요청을 해주셨고요. 음, 충북 제천에서, 어, 요렇게 이렇게 이제 주말에, 어, 구월 말 정도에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이십일 년식을 문의를 주셨어요. 포드 익스플로러 이십일 년식 뭐 바뀌는 게 있나, 그리고 가격적인 면은 어떻게 되나, 그렇게 해서 이십일 년식이랑 이십 년식이랑 두 차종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이십 년식을 선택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깊은 감사 드리고요. 어, 우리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드 익스플로러에 들어갈 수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드 익스플로러 이제 뭐 추가 작업이나 그런 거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이번 영상을 보시면은, 아, 익스플로러에 이것도 달 수 있고 저것도 달 수 있고 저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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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구나, 어떤 어떤 게 달 수 있구나, 이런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잠시 후에 우리 제천에 계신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애마, 새로운 애마 포드 익스플로러 이공이공 샌드스톤 베이지 시트 오레오 에디션을 쭉 한번 둘러보면서 어떤 작업이 들어갔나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천, 이제 충북, 이제 뭐 강원도, 대구, 뭐 제주, 그리고 뭐 전라도, 뭐 경북 여러 가지 전국 각지에서 저 서경욱 팀장 그래도 멀리서 믿고 맡겨주신 점에 대해서, 어, 정말 후회 없는 결정이었다 생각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출고한 이후에도 혹시나 일어날 수 있는 문제나 여러 가지 이 포드 익스플로러에 대한 거는 저 서경욱 팀장이 서비서로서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서팀장, 서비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 이제 시월도 얼마 안 남았고 날씨가 굉장히 싸늘해졌어요. 감기 주의하시고요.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행복 가득한 시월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지금 충북 제천에 계시는 우리 고객님의 새로운 애마 이공이공 포드 익스플로러 지금 블랙 에디션 차량이고요. 네, 화이트의 블랙 에디션이니까 네, 오레오 에디션 되겠습니다. 네, 어, 아까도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다시피 포드 익스플로러 이천이십 년식에 들어갈 수 있는 거의 모든 작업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전면 그릴 멋지게 블랙 에디션 작업이 쫙 들어갔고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들어갔고요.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랑 역시 크-, 메탈 블랙 레터링 쭉 들어갔고요. 그리고 휠도 역시 블랙 에디션 작업으로 잘 들어갔고요. 사이드 스텝 최고급형 저랑 똑같은 사이드 스텝 들어갔고요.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튀어나온 게 없어요. 튀어나온 게 안 보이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튀어나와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예, 문을 열었을 때 이제 한 발 한 요 정도 정도 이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우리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sandstone 베이지 시트입니다. 블랙과 베이지의 조화. 안쪽도 <coughs> 죄송합니다. 보시면은 블랙이랑 그리고 이 베이지 sandstone 조화를 쫙 볼 수 있고, 천장이랑 필러 안쪽까지 다 베이지라서 요거 재질이 이제 헝겊이라 가지고 좀 관리하는데 조금 주의를 좀 요해야 될 것 같긴 하고요. 썬팅도 마찬가지로 제 개인 차랑 똑같은 썬팅 들어갔고요. 그리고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뒤에 역시 크롬 레터링 부분도 블랙 에디션 도색으로 쫙 잘 들어갔고요. 트렁크를 이제 열어보면은, 어, 열어보면은 sandstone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역시 이제 사이드 트렁크 풀 매트도 브라운 재질로 해가지고 브라운으로 해서 쫙 들어갔어요. 엄청 깔끔하고 멋있죠. 네, 거의 뭐 이제 거의 필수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여러 가지 띠리디리디리 여러 가지 이제 작업이 들어갔는데, 일단은 우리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제 afterblow라고 여기 이쪽에 이제 장치 장착이 되는 거거든요. afterblow가 뭐냐면은 이제 에어컨이나 뭐 히터 그런 이제 곰팡이 그런 게 너무 많이 핀다고 해요. 그래서 어 자체적인 배터리를 이용해 가지고 그거를 이제 순환시켜 가지고 곰팡이 같은 게 안 피도록 해서 어 어떻게 보면 정화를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 자동으로 시동이 꺼도 이렇게 돌아가지고 팬을, 팬을 돌려가지고 어, 쾌쾌한 냄새 같은 걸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애프터 블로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쭉 한번 둘러볼게요. 역시 sandstone 지금 베이지 시트 보시면은 어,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가죽 같은 게 이 밝기가 보이실지 잘 모르겠는데, 예, 그러니까 이 안전벨트 부분도 이제 베이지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문을 열어 닫아보고, 아, 트렁크! 트렁크 엘이디 시공. 요거 아시죠? 이제 딱 보면은 엘이디로 이렇게 라이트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어, 캠핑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트렁크 엘이디 라이트 시공 들어갔고, 트렁크를 한번 닫아 볼게요. 그리고, 어, 우리 고객님 그 광각 미러 시공 역시 들어가 있고요. 문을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요. 와, 벌써 이렇게 손이 시려오면은 이제 십일월, 다가오는 십일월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 네, 한번 스타트 버튼을 꼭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그 하는 게 여기 버튼을 이제 삼 초간 꼭 누르시면은 이제 아이나비 아이파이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Connected Pro라고 해서 여기 뭐도 블랙박스 옆에 좀 달려 있잖아요. 요게 이제 정차 시에 이제 만약에 충격을 받았을 경우에 어, 핸드폰으로 사진이 떵떵떵 세 장이 전송이 되면서 충격 알림을 알려주는 문자가 나가는 그런, 그런 장치입니다. 어, 얘가 달리면은 맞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트 안쪽으로 해서 보조 배터리 시공도 들어가 있어요. 네, 보조 배터리 시공도 들어가 있고요. 아, 제가 아침에 오전에 이제 출고 드린 우리 고객님께서 알려주신 건데 <laughs> 제가 이것까지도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 그동안. 뭐냐면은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제 사용을 하잖아요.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할 때, 음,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잖아요. 어, 닫기 누르고 이제 내비를 이제 켰을 때,
전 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어, 에이알 모드가 있어요. 에이알 모드. 에이알 모드를 누르시면은 증강현실로 이게 에이알 카메라가 이제 되는데, 요게 이제 많이들 유용하게 쓰신다고 해요. 보시면은 어, 이 골목에서 우회전해라 즉각즉각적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요거를 높이 조절을 하는 거를 제가 몰랐어요, 그동안. 높이 조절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 에이알 카메라 있잖아요. 요게 돌아가요. 살짝 딱 잡아가지고 요걸 살짝 아래로 딱 이렇게 아래로 하면은, 어, 아래로 살짝 좀 더 하면은 이게 자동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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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자동차 본넷이 좀 이렇게 나오게끔 나오게끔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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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메라 높이 조절 이렇게 되는지 몰랐는데 오늘 오전에 출고해 주시는, 출고를 인도받으신 우리 고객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아, 그래서 강의료를 제가 받아, 그, 내, 내, 내야 됐었는데, <laughs> 아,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에이알 카메라가 좀 헷갈리시다 그러면은, 어, view 전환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일반 쓰리디 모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유디가 연결하면서 이제 드라이브 X까지도 이제, 어, 사용을 하면서 이 자동차의 뭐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을 이제 뭐 현재 상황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백 버튼을 꾹 누르면은 다시 기존으로 돌아가고요. 네. 어, 토요일. 아, 제, 저 오늘 또 이제, 어, 두 번째, 오늘의 이제 두 번째 인도인데, 두 번째 인도를 이제 마치고, 어, 우리 또 사랑하는 와이프를 데리고, 어, 농장에 가서 이제 또, 어, 오늘 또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어, 되게 하루를 되게 좀, 되게 타, 좀 타이트하게 일도 하면서 휴식도 취하면서 와이프한테 점수도 따면서 그렇게 좀 바쁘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되게 추워진 날씨 속에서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충북 제천에 계신 우리 고객님 지금 이제 곧 도착하신다고 하는데 우리 이공이공 포드 익스플로러와 같이 아름다운 가을날 이어가시고요. 곧 이제 많이 이제 더 추워질 텐데, 어, 익스플로러가 또 눈이 많이 내린 곳에서 정말 장점이 되게 많거든요. 사륜구동, 후륜 기반의 사륜구동에 이제 드라이브 모드까지 해가지고 미끄러운 길 모드로 놓고 이제 다니시면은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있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이제 Star White Black, Star White Black 계속 출고 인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 메인 칼라 맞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네, 블랙 에디션. 감사합니다.